자, 그 한마디 하는 영상을 봅시다. 무슨 일이 있었는지의 관점에서는 다 하나하나 포인트들이에요, 이게. 자,
검찰 개혁은 시대 정신이고 국민적 요구입니다. 여기에 대해서 자꾸 헷갈리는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.
예, 알겠습니다.
개혁의 주체는 국회예요. 민주당과 조국혁신당 등 범여권 의원들입니다.
예, 그렇습니다.
구체적인 일에 대해서 헷갈리게 하지 마시라 이거예요.
저는 뭐 그런 의도는 없고요. 의견을 좀 얘기했을 뿐인데 예, 제가 그게 뭐 저 입장이라든가 또 법무부의 입장은 아닙니다. 예.
개인 입장도 자제하셔야죠.
음, 뭐, 예, 예, 자제하겠습니다.
그렇지 않습니까? 우리가 혼돈이 와요.
혼돈이 오죠. 예. 저는 뭐 개인적으로 법무장관이 낼 수는 있다고 생각합니다, 저런 아이디어를. 근데 소위 이제 친윤, 윤석열에 가까웠던 검사들, 검찰공화국의 공화국의 주축이었던 검사들, 이 여전히 인적 청산은 안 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. 그런 상황에서 법무부 산하에 기소청, 중수청을 둘 다 두면 그 뭐 검찰청이 그렇게 확대 개편된 것일 뿐이다라는 취지의 비판을 하게 됩니다. 여러분들이 그런 취지의 비판을 했는데 가장 화제가 된 건 이제 임은정 검사장, 현직 검사다 보니까.